현재는요 SBS 플러스 UHD 지금 방송을 자, 플레이 중입니다. 와 화질 굉장히 55인치 4K입니다. 4K UHD 지금 채널 LG U 플러스를 통해서 지금 채널을 보이는데요. 일단 컬러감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내추럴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디 한 곳으로 치우치거나 또는 옐로우나 블루로 치우친 그런 화면이 아닌. 굉장히 샤프하면서 내출합니다. UHD 채널이고요1 야... 0 8 0 p 구의 현재는요. 네. 야 네. 배고프다 배고파 그냥 아주. 음 고추장과 고춧가루 이런 것만 좀 넣어서. 네. 양념이 이미 다되어있니다 네. 음. 네. 이제 벽걸이 t 이로 해서. 설치가개인적는거볼 네. 수가 소주, 있죠. 냉이가 또 아주 굉장히 아, 연게 아, 네. 나오니까 냉이도 함께 이렇게 넣어주시면 네. 또 몸에 득한국내을 네. 함께 드실 있으니까. 다른 재밌습니다. 채널 틀어보고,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네, 배고프다, 배고파. 또, 진짜, <laughs> 정말, 그냥, <laughs> 부글부글, 그냥. <laughs> 현재 보시는 하면은, 더함 TV를 통해서 지금 <laughs> 보고 계십니다. 현재는 1080B 화면인데요. 굉장히 깔끔해요. 네, 지금 TV UHD인데, UHD 채널이 어, 지금 찍어서 올리면 유튜브에서 지금 검열이 하기 때문에 어, SBS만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상당히 깔끔한 걸볼 수가 있습니다.